도지와 관련된 일들, 그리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정치적 상황, 특히 트럼프 행정부와 맞물려 벌어지는 이슈들은 전부 자초한 정치적 타격이라고 봅니다. 네, 그 결과로 유럽의 수요가 이십 퍼센트, 미국의 수요가 십 퍼센트 줄었다고 보고 있지만 사실 이 수치도 보수적인 추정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은 중국 시장에서도 점점 드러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도 중국 관련 테슬라 실적 전망을 새로 조정하게 됐습니다. 중국에서의 성장률 전망은 크게 깎였어요. 사실상 엄청난 손실이라고 봐야 합니다. 두 번째는 관세예요. 관세는 확실한 역풍이고 좋게 말할 방법이 없어요. 미국 자동차 회사가 모든 부품을 미국에서 조달해 미국에서만 생산한다는 얘기는 그냥 동화 같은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테슬라와 머스크에게는 지금이 진실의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씨이오로서 삼 퍼센트만 일하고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를 도지 같은 이슈에 쏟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태도는 테슬라라는 브랜드를 정치적 상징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건 정말 정말 좋지 않은 일이죠. 그리고 지금 주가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바로 그걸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이미지가 다시 회복될 가능성은 있다고 보시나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묻는 건 머스크가 뭘 할 수 있을지보다는 이제부터 투자자들이 고민하게 될 질문은 이 회사가 아예 새로운 리더십을 필요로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점일 겁니다.
제 말은 앞으로 사에서 육 주 안에 머스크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도지에서 물러나야 해요. 그리고 이젠 진짜로 테슬라 씨이오로 돌아와야 하죠. 머스크는 여전히 어떤 식으로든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조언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꼭 직함이 중요하진 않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해야 브랜드에 입힌 피해를 더 이상 키우지 않고 수습할 수 있죠. 아직은 피해가 심하지 않아 수습 가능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결국 그 책임은 머스크 본인에게 있습니다.
사람들이 단순히 우리는 테슬라가 별로인 차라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씨이오인 머스크를 보고 이렇게 말하죠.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사람들이 실제로 하는 말입니다. 당신은 파시스트야, 당신은 나치야, 이런 식으로요. 이런 낙인은 하룻밤 사이에 지워질 수 있는 게 아니지 않나요?
나 맞아요. 그리고 제 생각엔 이건 아예 지워지지도 않을 겁니다. 이건 어떻게 해도 지울 수 없는 낙인이에요. 제가 계속 말한 게 바로 이건데 브랜드에 영구적인 손상이 생겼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처럼 계속 이 방향으로 가면 그 영구적인 손상은 더 큰 문제로 번지게 됩니다. 안타까운 건 그래서 저희가 테슬라에 대한 투자 등급을 유지하다가 하향 조정하게 된 이유기도 하죠. 왜냐하면 저는 테슬라가 엔비디아와 함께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술 기업 중 하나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은 머스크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 결정해야 할 중요한 시점이에요. 뭐 이제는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다시 테슬라 얘기로 돌아가서 이번엔 중국 이야기를 좀 해보죠. 샤오미, 비와이디를 비롯해 중국 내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가진 기술력도 정말 대단하잖아요. 댄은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이런 기술들을 많이 직접 보셨잖아요. 미국 사람들은 중국산 전기차가 얼마나 혁신적인지 제대로 알고 있을까요?
아니요. 그리고 사실 이건 관세 같은 우리가 자주 이야기하는 더 넓은 이슈들로까지 확장되는 부분이에요. 우리는 미국에서 모든 걸 생산할 수 있다는 착각 말이죠. 전기차 분야만 봐도 지금 이 시장의 중심에 있는 건 단연 중국입니다.
맞아요. 그건 테슬라에게 엄청난 역풍처럼 보이죠.
특히 중국에 관해서는 비와이디 얘기를 빼놓을 수는 없죠. 지금 비와이디는 유럽과 남미를 비롯해 전 세계 시장을 아주 공격적으로 공략하고 있어요.
지금은 원래 테슬라가 전 세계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해야 할 시기인데 말이죠. 그런데 머스크가 스스로 만든 정치적 논란과 브랜드 이미지 손상이 이걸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지금이야말로 테슬라의 장기적인 미래가 크게 좌우될 수 있는 그런 결정적 순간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삼십 일, 육십 일, 구십 일 동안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말이죠.
하지만 테슬라는 여전히 수익 대부분이 미국 외 지역에서 나오는 회사입니다. 그중 상당 부분이 중국에서 나왔고 이건 작년 말 기준 숫자에서도 확인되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만약 중국 시장이 무너지거나 매출 비중이 크게 줄어든다면 그 손실을 다른 지역에서 만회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중국은 테슬라에게 있어 심장과 폐처럼 핵심적인 시장입니다. 없어지면 버틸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거죠. 그건 불가능해요. 그리고 지금 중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면은 이번 주말 동안도 이야기했지만 관세를 비롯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지금 중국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 하면 국산 제품 위주로 가고 있어요. 테슬라보다 비와이디, 애플보다 화웨이를 선택하고 있죠. 이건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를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정면으로 타격을 받게 될 기업은 테슬라와 애플이 될 거예요.
그런데 테슬라에 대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묻자면 대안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전기차를 사려는 소비자라면 말이죠. 사실 그동안 테슬라가 가진 가장 큰 강점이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마땅한 대안, 현실적인 대안이 없었거든요. 이제는 전기차가 훨씬 더 많아졌다는 건 저도 압니다. 하지만 테슬라처럼 대규모 생산이 가능한 수준은 아니죠. 혹은 테슬라처럼 가격 경쟁력이 있는 전기차도 없었잖아요.
가격이든 디자인이든 지금 상황에서 정말 답답한 건 바로 이 점이에요. 인텔 같은 회사였다면 그냥 지금 싸니까 살까 아니면 더 떨어질까 하는 수준의 얘기였을 거예요. 근데 테슬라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의 엄청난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머스크가 하고 있는 행동은 말하자면 스스로 만든 상처예요. 봉합이 필요한 그런 상처죠. 그런데 이제는 봉합 수준이 아니라 수술이 필요한 상태가 됐어요. 그게 바로 제가 말하고 싶은 핵심이고요. 지금은 정말 결단의 순간이에요.
댄, 지금 한 시청자분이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미 몇 달 전부터 머스크의 브랜드 이미지에 문제가 있었는데 왜 지금에서야 그걸 이유로 테슬라를 하향 조정한 거냐는 질문이에요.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유럽과 미국 시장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지표들과 이 분기로 넘어가는 인도량을 보면요. 그 문제는 원래는 오 퍼센트 정도로 통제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훨씬 더 광범위한 이슈로 커졌죠. 또 저희는 머스크가 어느 시점에서는 선을 지키고 정치적 이슈에서 물러설 거라고 봤어요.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았죠. 그래서 저희가 그 브랜드 손상의 영향을 삼 분기나 사 분기에 반영해서 모델링 해보면 앞으로 몇 분기 동안 브랜드 이미지 손상이 실적에 어떤 영향을 줄지를 분석해본 결과인 겁니다.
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어제 테슬라가 이십이 퍼센트 역대급 상승을 기록한 후에 오늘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행히, 어, 십 퍼센트 내외로 조정을 보이고 있고 지금 장 마감에 임박해서는 한 칠 퍼센트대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댄 아이브스 인터뷰를 보셨는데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자, 댄 아이브스는 한마디로 머스크가 이제부터는, 어, 도지위원회, 정부에서 손을 떼야 된다 이렇게 블룸버그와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 자, 댄 아이브스는 기술주 분석의 달인으로 불렸죠. 그리고 테슬라를 오랫동안 강세론자로 좋은 의견을 많이 제시해 주었는데요. 자, 블룸버그의 그 팔 일 댄 아이브스 인터뷰를, 어, 여러분과 함께 공유한 이유는, 어, 우리가 테슬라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 장기적으로 가지고 있지만 당연히 디테일하게 또 부정적인 면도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돼서입니다. 자, 댄 아이브스의 인터뷰 내용대로 사실 그 테슬라가 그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급격한 이제 관세 전쟁 그리고 도지위원회를 통한 그 정부의 세수 그 펑크난 부분 그 절감 노력을 지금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연방 공무원도 해고를 하고, 어, 그러면 이제 반대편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가 얄미운 사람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기업가로서의 그 머스크에 대한, 어, 테슬라에 대한, 어, 간접적인 이제 공격을 통해서 그런 불만을 표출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거는 테슬라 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댄 아이브스가 급기야 오백십오 달러에서 한 사십삼 퍼센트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하향하고 있는데, 어, 그 전적으로 동의할 수는 없지만 일정 부분 그 이렇게 하향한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부분을 우리가 이제 팩트에 근거해서 냉정하게 좀 그 생각할 필요가 있다. 장기 투자로 오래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테슬라 기업을 제대로 분석하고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이거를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의미에서 인터뷰 영상을 준비했고요. 자, 여기에서 그 요약을 하면, 어, 머스크는 관세가 전반적으로 재앙적일 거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이거는 정확한 팩트를 짚은 것 같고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에게 쓴소리를 한 사람도 머스크였죠. 그리고 동생 킴벌 머스크 역시, 어, 직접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어, 관세 정책을 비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 관세가 실제로 시행된다면 기술 산업은 십 년 뒤처지게 할 것이다. 지금 애플을 보더라도, 어, 그것을 잘 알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어, 미중 그 무역전쟁은 좋지만 예를 들어서, 어, 거기에 대한 피해는 결국은 이제 이 기술 기업, 특히 애플, 테슬라가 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큰 틀에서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미중 전쟁을 통해서 미국이, 어, 마가 다시 위대하게 되고 그 패권국을 유지하는 데는 당연히, 어, 그 지금이 옳지만 기업가적인 입장, 그리고 그 테슬라 투자자, 애플 투자자로서는 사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 또 기업에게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이제 그, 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어제 테슬라 주가 포함해서 이십이 퍼센트 모든 기술주가 급등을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어, 칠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사이로 조정을 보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애플 주가가 미중 관세 전쟁 격화로 오 퍼센트 급락을 했고 테슬라도 지금 팔 퍼센트 조정을 보이고 있다 헤드라인이 나와 있는데, 어, 미국과 중국 간 관세 전쟁이 현재는 이제 한치 앞 양보 없는 그런 치킨 게임으로 지금 치닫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전일 급등한 시장이 이제 일정 부분, 어, 되돌림을 하고 있다고 보, 보고 있고요. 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어, 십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그 구십 일 관세 이외의 파괴력이 그 이십칠만에, 이십칠 년 만에 그 애플의 최대 상승폭을 이끌었고 시총도 일 위로 다시 복귀를 했는데요. 자, 어쨌든 그 관세 전쟁이 아직 그 유예가 됐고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테슬라 투자자들, 애플, 어, 또 엔비디아 기술주 투자자들은 항상 우리가 이런 추이를 잘 지켜보면서, 어, 꾸준하게 이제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죠. 팩트 체크를 계속 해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미국의 관세가 백이십오 퍼센트로 급증을 했는데 사실 정확하게는 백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기사에 보듯이 그 중국산 펜타닐, 어, 이 원료를 문제 삼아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십 퍼센트까지 이제 더해지면 백이십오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플러스하면 백사십오 퍼센트가 현재 그 중국 관세 이 백사십오 퍼센트, 한마디로 어마어마한 숫자죠. 내가 십만 원짜리 물건을 구입하는데 십사만 오천 원을 세금을 낸다면 이거는 이제 미국과 중국 서로 무역을 하지 말자는 얘기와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주요한 이제 소식, X 소식을 좀 공유를 해드리면 테슬라의 매우 좋은 소식인데요. 테슬라가 중동 웹사이트에다가 그 삼백오십 마일 주행거리를 가진 새로운 장거리, 어, 사이버 트럭 변형을 공개를 했고 관련 그 영상도 에피소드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테슬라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중동 진출에, 어, 가속화한다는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천이십오 년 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으로 갈수록 테슬라에게 좋은 소식이 되겠죠.
자, 지금 이게 이제 그 사이버 트럭 신형 그 중동에 공급되는 모습이고요. 자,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말에 사우디아라비아뿐만 아니라 아랍에미리트, 카타르에서 이 사이버 트럭 인도를 시작할 것이라고 공식 발표를 했고요. 자, 지금 중국과 유럽연합이 중국산 전기자동차에 대한 유럽연합의 관세를 철폐하기 위한 협상을 시작했다. 자, 이런 거는 이제 좀 긍정적인 소식이죠. 너무 강대강 대치보다는 어, 미중 무역전쟁을 하더라도 이 개별 국가들은 어, 그 대화로서 잘 풀어나가면 그 여러모로 이제 기업 환경이 좋은 환경이 조성될 수밖에 없고요. 테슬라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공식 출시됐음을 알리는 홍보 영상을 이제 공개를 했는데 에피소드 영상에서 잠시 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스타쉽은 이천이십육 년 말에 옵티머스 탐험 로봇과 함께 화성으로 떠날 수 있기를 바란다. 자, 이렇게 목표를 밝혔죠. 이천이십육 년 기대가 됩니다. 테슬라의 좋은 소식인데요. 테슬라 호주에서 배터리 충전 새로운 기록을 수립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천이십칠 년에 그 테슬라의 메가팩 실적이 테슬라의 전기차 매출을 추월할 것으로 예상을 했죠. 현재 주가에 두 배 상승 요인이 있는데요. 자, 메가팩도 숨겨져 있지만, 어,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미주호에서 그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사백삼십 달러에서 삼백칠십오 달러로 어, 소폭 하향 조정했는데요. 자, 이 하향 조정의 이유는 지금 일, 사분기에 그 테슬라, 어, 모델 Y 주니퍼 신모델 그 ramp-up 때문에 지금 매출이 조금 부진이 예상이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피에스가 좀 낮아질 거로 예상이 돼서 목표가를 하향했는데, 어, 너무 여기에 그 일희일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지금 ramp-up이 진행이 되면 이 분기부터, 어, 테슬라 이피에스 매출은 회복이 될 거고, 어, 목표가는 다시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제너럴 모터스가 그 디트로이트에 있는 그 완전 전기 팩토리 제로 공장에서 이백 명의 직원을 해고했다는 좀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는데, 어, 지엠 포드 지금 전기차에서도 계속 테슬라에 밀리고 있는데요. 자, 그나마 중국 전기차 업체에 그 아웃퍼폼을 하고 있는 혁신적인 기업이 바로 테슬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자, 테슬라는 정말 다행스럽게도 그 에프에스디 자율주행에서 그 중국 기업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그 넘사벽에 지금 해자를 더 큰 격차를 벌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어, 관세 전쟁 여파 속에서도 테슬라 투자자들이 편안하게 테슬라 주식을 믿고 투자할 수 있는, 어, 가장 큰 이유가 되겠죠.
자, 테슬라가 이제 공식적으로 사우디아라비아, 어, 연말 인도 소식을 알리면서, 어, 중국에서는 이천삼십 년까지 충, 충전소를, 중국이 충전소를, 어, 종전 백 개에서 오천 개로 확장할 계획인데, 이제 이게 오 년 계획이죠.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 테슬라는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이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이미, 어, 큰 격차로, 어, 벌려나가고 있죠. 자, 이게 이제 해자가 되는 겁니다. 더 큰 격차로 벌려나가기를 바라고, 특히 미국에서는, 어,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 방식이 이제 지엠 포드, 어, 모든 기업들이 이제 현대 기아차도 이쪽으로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 일 등을 굳히는 전략으로 가는 겁니다. 자, 댄 아이브스가 이제 X의 그 관세에 대해서 또 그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기술주에 대해서는 이 관세가 미치는 영향, 일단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 그리고 투자자들은, 어, 이피에스 확인, 그러니까 실적 확인 시에, 어, 이런 이제 관세 여파에 대해서 그 부정적인 영향을 확인해 볼 수 있다. 자, 이런 트윗을 올렸고요. 자, 이 지금 애플의 그 팀쿡의 심각한 표정에서 이 관세 전쟁의 여파가 잘 느-, 느껴지는데요. 어, 사실 기업가 입장에서는, 어, 관세가 이렇게 서로 치킨 게임으로, 어, 강대강으로 그 치솟는 소식이 반갑지는 않죠. 그래서 애플은, 어, 지금 인도 시장을, 중국 시장을 좀, 어, 줄이고 인도 시장으로 좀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마존 씨이오 앤디 제시가 그 판매자들에게 그 결국은 이 관세 인상 부분이, 어, 전가가 될 것이다. 그래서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지금 그 상황이 어렵지만 경제 독립을 계속 추구하는, 어, 서민들 입장에서는 꾸준하게, 어, 계속 우량한 주식, 예를 들어서 테슬라나 비트코인을, 어, 계속 수량을 좀 늘려가는 노력을 힘들지만 하셔야 된다. 반증을 해보고요. 자, 금리 인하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는데 미국 근원 씨피아이 인플레이션이 사 년 만에 처음으로 삼 퍼센트를 하회했는데 이 우측 하단의 표를 보시면은 이 점 팔을 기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금리 인하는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죠. 자, 지난 금요일 그 한때 이제 연준이 오 회 이상 금리를 인하할 것을, 어, 예상했는데 그만큼 시장 상황이 안 좋았죠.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극적으로, 어, 중국을 제외한, 어, 다른 나라들은 관세를 전격적으로 그 칠월 구일까지 삼 개월, 어, 유예를 하면서, 어, 금리 인하가 이제 그 예상 횟수가 오 회에서, 어, 삼 점 오로 지금 이제 돌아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가운 소식인데 이제 그록 쓰리에 대해서 그 추론 테스트에서 만점을 받은 첫 번째 모델이 이제 그록 쓰리가 나왔는데, 자, 그록 쓰리 미니에 대해서 만점을 나, 받은 거죠. 그런데 그록 쓰리도 지금 만점을 받았고, 어, 여타 챗지피티와 그 딥시크 이런 거는 이제 점수가 팔십 점대에 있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시원하다 이런 트윗을 달고 있습니다. 참고로, 어, 앞으로 업그레이드된 그록 포는 테슬라 전기차에 장착될 예정이죠. 자, 그러면 테슬라의 전기차의 경쟁력은 훨씬 더 올라가게 되, 되는 겁니다. 자, 저는 일론과 이십 년 넘게 긴밀히 협력해 왔는데, 어, 일론의 마음은 순수하고 그의 유일한 사명은 인류를 돕는 것이다. 일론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두려움과 증오 대신 용기와 연민을 선택할 수 있는 길을 보여주었다. 바로 도지의 회원이기도 한 안토니오 그라시우스의 어, 글인데요. 자, 일론 머스크는 지금 사실 도지위원회 활동을 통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사실 겪고 있죠. 그 트럼프 대통령과 동급으로 지금 매도가 되고 있고, 어, 운영하는 테슬라 기업에 대한 그 전세계적인 공격, 또 나치에 대한 어, 그 논란, 이런 것들이 그 댄 아이브스가 예상했듯이 기업가적인 입장에서만 보면 사실 우려 요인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 도지위원회의 활동은, 어, 임시공무원이기 때문에 오월 이십구일 정도를 데드라인으로 보고 있죠. 댄 아이브스가 인터뷰에서, 어, 적어도 한 달 반 안에 결정을 해야 된다. 자, 그 이제 결정에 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보다 뛰어난 사업가가 일론 머스크고, 이번 관세 전쟁 여파로 이백조 원의 재산이, 어, 날아갔죠. 어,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어, 이, 이런 거를 피부로 느끼는 사람이 바로 일론 머스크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일론 머스크 리스크 관리를 잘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지금 시간에도 이렇게 화성에 갈 스타쉽에 대해서, 어, 계속 엑스에 글을 올리고 있는데, 스타쉽이 이제 팔 차 발사까지 했었죠. 이제 구 차 발사가 좀 기대가 되는데요. 어, 메카질라가 벌써 세 번째, 어, 대성공을 거두었죠. 기술의 진전을, 어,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일론 머스크는, 어, 이렇게 혼란스러운 과정에서도 그 화성을 가는 꿈을 계속 지금, 어, 엑스의 글을 통해서 알리고 있습니다. 자, 관련한 에피소드 영상 뒤에서 같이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일론 머스크의 순수한 마음은 이거죠. 저는 일을 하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제품을 만들고 친구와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비단 일론 머스크뿐만 아니라 이 대한민국의 평범한 가장들도 자, 이런 모습을 어, 열심히 꿈꾸고 있는 거겠죠. 그렇지만 현실이 녹록지만은 않고 우리가 어, 감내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요즘 많은 그런 시절인 것 같습니다. 자, 다들 힘을 내시길 바라고요.
자, 비트코인에 대해서 마이크 세일러가 어, Buy Bitcoin을 얘기하면서 어, 디지털 골드의 미래가 바로 이제 그 비트코인인데, 어, 일 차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지금 비트코인의 시총이 일 점 오 trillion인데, 어, 금 시총은, 어, 이십, 이십 trillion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최소 열 배 이상, 어, 비트코인이 상승할 요인이 있는 거죠. 이천사십오 년에, 어, 천삼백만 달러, 백팔십구억 원을, 어, 그 마이크 세일러는 예상을 했지만 거기에 십분의 일이라도, 어, 저희가 이제 그 비트코인의 정해진 미래를, 어, 나름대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지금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일억 천팔백만 원, 어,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시간을 좀 돌려서 보면은 사실 그 일 년 전에, 어, 비트코인 가격은 칠천백만 원, 지금 조정을 보여도 일억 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정해진 미래를 생각한다면, 어, 지금 시점에 어렵지만 우리가 비트코인을 단 영 점 영일 코인이라도 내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어, 그 수량을 확보를 한다면 일 년이나 오 년 뒤에 오늘은 과연 어떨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요 종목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경제독립 씨앗 테슬라 이백오십삼 달러, 현재 시간으로 육 점 칠 퍼센트 조정을 받고 있고요. 자, 비트코인은 칠십구 케이 일억 천오백만 원, 어, 조금 큰 폭으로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엔비디아가 백팔 달러 오 점 삼 퍼센트, 팔란티어는 팔십팔 달러 삼 점 사 퍼센트 조정을 보이고 있고, 도지코인은, 어, 이백이십일 달러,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경제 독립이 결코 쉽지 않죠. 우리가 진심으로 원하는 경제 독립 미래는 그냥 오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내가 어떤 선택을 하고 또 한 걸음 작지만, 어, 실행을 했느냐에 따라서, 어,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선택은 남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오직 내가 할 수 있고 그 결과에 대한 과실 또 책임도 내가 진다는 것을 생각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년 전 오늘 테슬라는 어, 지금 이백오십사 불 대비해서, 어, 팔십삼 달러 저평가가 돼 있었죠. 그리고 일 년 전 대비해서 오늘 현재 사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일 년 뒤에 테슬라는 어디까지 가 있을까요? 한번 상상을 해주시기 바라고, 일 년 전 비트코인 자, 칠천만 원대였는데 일억 천오백만 원으로 그렇게 조정을 받아도 약 십구 퍼센트 어, 지금 상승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대로, 어, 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어, 더 변동성이 심한 알트코인 투자자들, 자, 일 년 동안 굉장히 큰 마음고생을 했겠죠. 지금 이걸, 이 자료를 보시면. 그렇지만, 어, 그런 이제 고통의 순간들이, 어, 어느 순간 임계점이 지나면, 어, 달콤한 과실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는 그런, 어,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자, 여러분, 어, 굉장히 혼란스러운 그런, 어, 그 긴박하게 사회는 돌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일상에 조금 여유를 가지고 어, 지금 화창한 봄날입니다. 저 운동도 하시고 또 좋은 계절을 조금 음미하면서 맑은 하늘을 보시면서 그 일상의 시름을 좀 내려놓으시고 어, 우리가 할 일, 할 수 있는 일, 내가 할 수 없는 일에 대한 거는 내려놓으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어, 우리가 차분하게 미래를 준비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그런 미래는 어, 일 년 뒤에 또는 이 년 뒤에 현실로 다가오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Engines.
Seven, six, five, Landing burn four,
To see that coming up here momentarily.
Engines in startup.
three, two, one.
This is gonna come down to three engines as the booster slows down for its. And we just heard the sonic boom.
Vehicle pitching downrange.
What an incredible sight to see the Super Heavy booster gliding down into the chopstick arms once.
Booster landing burn shutdown.
Once again, we're gonna ignite first the center thirteen engines to see that coming up here momentarily.
T minus eight, seven, six, five, Landing burn four, three, two, one.
Engines in startup.
This is gonna come down to three engines as the booster slows down for its. And we just heard the sonic boom.
Vehicle pitching downrange.
What an
And uh, we've made a lot of progress
Now down to three Raptor engines.
with the
We can see those chopsticks now.
and uh, as you can see, we, we started with someone um, in a robot suit. Uh, then we've progressed dramatically year after year. So if you translate this, you only get
Booster landing burn shutdown.
We can go ahead and positive.